일곱, 여덟, 아홉. 자, 몸은 흔들리지 말고 몸은 그대로 딱. 그렇죠? 하나, 둘, 하나, 둘. 자, 다시요. 라켓 좀만 더 숙여주시고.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네, 잘 맞추고 있어요. 근데 스윙이 지금은 너무 작아요. 조금만 더, 스윙 좀만 더. 자, 하나, 그렇죠. 둘, 자, 자세 앞으로 숙여주시고. 라켓 좀만 각 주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팔 앞으로 조금만 더. 하나, 팔이 조금만 더. 하나, 스윙, 둘, 스윙, 셋, 스윙. 자, 스윙 자꾸 밑에서 위로 올라오죠. 뒤에서 앞으로, 뒤에서 앞으로. 내려가지 말고 뒤에서 앞으로. 스톱. 끝은 이렇게 내려주시고, 이렇게 올라가지 말고 이렇게 앞. 높은 데 있어야 돼요. 가슴 높이 정도. 내려가지 말고 이렇게. 자, 집중. 상체 좀만 숙여주시고. 하나, 둘, 셋, 하나, 넷. 끝 내리고. 라켓 끝 올리지 말고 내려서. 좋아요. 팔 좀만 붙이시고. 하나, 둘, 셋. 똑같이 집중. 하나, 공은 안 맞아도 돼요. 스윙, 스윙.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그렇죠. 둘, 셋. 라켓 좀만 더 숙여서 각을 앞으로 숙여서. 그렇죠. 하나, 둘. 예, 좋아요.